자, 삼십육 번 한번 볼게. 자, forget me not. 이 물망초라는 것이 can conquer new territory. 새로운 영토를 정복할 수 있는데 왜? They have an army of tiny allies. 작은 동맹의 군대가 있거든. 걔네가 바로 누구야? Ants지. 자, 그렇다면 이거 아, 지금 물망초와 ant는 서로 동맹 관계다. 요거지. 자, 근데 여기서 일단 중요한 것이 자, it's not that 주어 동사 하면은 그것이 누가 무엇 해서가 아니다라고 하고서 자, 그것은 누가 무엇 해서가 아니야 하고 그 다음에 뭐 해야겠니? 그것은 무엇 때문이 아니라 바로 무엇 때문이야. 사실상 not A but B가 나오겠지, 뒤에. 근데 여긴 지금 아니야 부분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 때문인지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이해되니? 내용의 흐름상. 자, 우리 순서 삽입 같은 경우에는 내용의 흐름, 그리고 연결어, 그리고 지칭어, 요렇게 세 가지의 힌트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어, 사용을 할 수 있어야 돼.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개미가 특히나 이 꽃을 좋아해서, 우리 fond of는 무엇을 좋아하는 이지. 특히나 그 꽃을 좋아해서가 아니야. 최소한 그 개미들은 그 꽃의 어떤 미적인 특성에 의해서 끌리거나 그러하지 않아. 맞지? 이거 미적인 것 때문이 아니야. 자, 그러고 나서 B부터 볼게. 자, 요거 우리 항상 B부터 봐야 돼. A는 A부터 시작이 정답이었던 적이 없으니까. 자, 그랬을 때 ants는 are motivated 그렇게 해. 뭐에 의해서? 욕구에 의해서. 뭐? 그 물망초를 먹고 싶은 욕구 때문에 그렇게 한다. 자, 요렇게 연결이 돼야겠지. 이게 바로 not A but B잖아. 앞에 거가 아니라 바로 뒤에 것 때문이다. 이렇게 연결되겠지. 그리고 그들의 흥미는 유발이 돼. 언제? 언제? 조건이잖아. When. 언제? 이 물망초가 그들의 씨앗을 형성을 할 때, 씨앗. 그때 이 흥미가, 먹고 싶어 한다는 그 관심이 만들어진대. 아, 그래서 지금 자, 개미가 물망초를 도와. 뭐 하도록? 새로운 영토로 넘어갈 수 있도록, 새로운 영토를 정복할 수 있도록. 근데 그게 무엇 때문이 아니야? 어떤 심미적인 특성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이다? 먹고 싶어서. 근데 무엇으로 인해서? 씨앗으로 인해서 먹고 싶어서.
요게 맞다 이거지. 왜 도와줘? 심미적 특성에 끌려서가 아니라 씨앗 때문에 먹고 싶은 욕구가 생겨서다 이거야. 자, 그 씨앗들은 설계가 되어 있어. 뭘 어떻게 만들도록? 그 개미의 입이, 저 water 동사입니다. 동사 뭐야? 군침이 돌게 하다. water 물이 막 나오게 하다야. 알겠지? 자, 그래서 ant의 mouth가 water하게 만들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 자, 근데 그러고 나서 요 다음에 나온 요거 별표. 우리 주절 다음에 for 나오면 이거 for가 무엇의 역할을 할 수 있어? because의 역할을 할 수 있지. 누가 무엇하기 때문에. 근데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요 부분이 자, 왜냐하면은 attached to the outside, 자, 외부에 붙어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structure다. 자, 지금 뭐니? 도치잖아. 도치야. 형용사로 시작했어. 형용사. 그 씨앗의 외부에 부착된 부착된 것이 바로 구조. 무엇이라 불리는? 요것이라 불리는 구조이기 때문이야. 요거지. 그리고 그 구조는 무엇처럼 생겼어? 아주 조그만 케이크처럼 생겼어. 이해되니? 지금 이 씨앗이 뭔데? 자, 이 씨앗은 개미를 어떻게 만들어? 막 먹고 싶게 만든대. 그 이유가 뭐야? 얘 바깥에는 어떤 케이크와 같은 게 붙어 있거든. 이러지? 자, 근데 내용이 계속 흘러가야 돼. 자, C번 보면은 C번은 이것도 지금 along으로 나오고 동사 나왔네. 이거 뭐야, 바로? 이것도 도치지, 지금. 도치. 함께 오는 게 바로 쓰레기 콜렉터야. 근데 무엇의 형태야? 그거는 일꾼 개미의 형태야. 일개미 형태의 쓰레기 콜렉터와 그와 그와 함께와 함께 이 케이크와 함께 쓰레기 컬렉터가 온다? 말이 안 되잖아. 씨앗의 케이크와 함께 쓰레기 컬렉터가 갑자기 나타나? 너무 연결이 안 되지. 그에 반해서 이 A번에서 우리는 뭐에 집중해야 되니? 일단은 지칭어 this. 지칭어 this. 자, 이 지방과 설탕이 풍부한 treat이 뭐야? 간식이잖아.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뭐랑 연결될까? 아까 있었던 그 케이크와 연결되겠지. 이 케이크와 같은 외부의 구조물 때문에 애들이 군침 정신을 잃는 거잖아. 자, 그래서 이 fat과 sugar가 rich한 treat이 뭐와 같아? chips랑 초콜릿과 같아. 누구한테? ant한테는 아주 좋은 간식거리다 이거지. 그래서 그 tiny track, 어, creatures 누구야? ant잖아.
이 ant들은 quickly carry the seeds. 그 seed를 가지고 와. 어디로? To their nests. 그들의 둥지로. 그 둥지에 대한 부연 설명 나왔네. 그리고 그곳은, 즉 그 둥지는, 그 둥지에서는, 자, 우리 colony라고 하면은 무리를 지어 사, 사는 어떤 곤충들, 군락을 얘기하는 거야. 군락. 식민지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벌이나 개미와 같은 군락이야. 자, 그래서 그 군락이 기다리고 있어. 아주 열렬하게. In the tunnels. 터널에서. 뭘 위해서? 칼로리 boost를 위해서. 먹고 칼로리 뿍 하자 이거지. The tasty treat. 그래서 그 맛있는 간식거리가 자 is bitten off. 아, is bitten off. 뭐야? 뜯어 먹혀져. 그리고 the seed itself is discarded. 뭐야? 씨앗 자체는 버려진다 이거야. 왜? 얘네들이 좋아하는 것은 씨의 외부에 붙어 있는 구조물이지 씨앗은 아니니까. 자, 씨앗이 버려지니까 씨앗이 버려지니까 그러고 나서 그 버려진 씨앗과 함께 오는 게 바로 뭐야? 쓰레기 collector 이렇게 이어지는 거지. 내용이. 맞지? 여러분들 항상 이 근거가 체크가 돼 있어야 돼. 순서 삽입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근거 체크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씨앗과 버려진 씨앗과 함께 오는 것이 바로 뭐야? 청소부래, 청소부. 근데 그 청소부가 바로 여기선 누구야? 일개미지, 일개미. 근데 그 일개미는 그 일개미는 dispose of 하면은 버리는 거야. 처리하는 거야. seeds를. 근데 어디에다가? 인근 지역에다가 버린대. 걔네들을 어디까지? 위로 이백 피트까지 그들의 home base에서부터 떨어진 곳에 가지고 간다 이거야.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새로운 영역을 정복하게 되는 거잖아, 물망초가. 맞지? 자, 그래서 wild strawberries, 그 이 야생 딸기랑 other plants, 다른 애들도 또한 이 분배, 이 배포 서비스, 개미가 해주는 배포 서비스에 의해서 이득을 얻어. 그래서 ants가 자연의 어떤 정원사 역할을 한다. 그 자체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지금 다 뭐다? 뭐 씨앗이 씨앗의 어떤 외부 구조물. 근데 이것을 개미가 가지고 와서 뿌린다. 씨앗 외부 구조물과 씨앗. 그래서 이 씨앗이 이제 전파가 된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지금 다 뭐야? 물망초가 새로운 영역을 정복하게 되는 과정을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